왜 이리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흡, 뚜뚜뚜뚜. 꽤 많이 타네. 1시간 반 타는 거면 길이 좀 많이 막히나 보네. 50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기름 넣었어? 기름은 있어? 아까 야, 너 그게 멋있는 거 맞다? 뭐냐? 하는가? 물 안 넘어가는 거?
몇 시 3번? 잘 들리나요?
좋아요.
<clears throat> 가보자고 또.
대천.
내빈 내가 찍어놨어.
응, 나 찍고 갈게. 네. 아저씨!
날씨 엄청 좋아.
아저씨!
예.
점 찍지 마세요!
예, 걱정하지 마요. 아, 근데 이거 등에 뭐 대니까 뜨겁다 이거.
왜 뜨겁지?
땀이.
아니? 컨셉 멋있게 잡고 왔네?
누가 보면은 오프 뛰는 줄 알겠어.
이거 오프팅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신호 엄청 길지 참. 너 여기 밑에 길 아니다. 밑에 길도 못 가겠다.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가거든?
아, 그래?
막혀가지고. 근데 여기 차 세워놨네. 가서 주유를 할까? 올라오는 길에 주유를 할까? 아, 근데 핸들 올리니까 확실히 포지션 개편해.
존나 편해 보여? <laughs>
왜 멍청하게 핸들 먼저 안 했을까?
근데 그 전에도 엄청 불편하진 않았잖아. 지금이 존나 편한 거지.
그치. 근데 이게 우리가 타면 못해도 100km, 200km 타잖아.
어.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타다 보면 나도 그게 힘들어.
어, 거의, 어.
아이, 좋아요, 좋아요. 날씨가 좋아요. 이 정도면 thank you지.
아, 햇빛 살짝만 있었으면 좋겠다.
햇빛?
어, 살짝만.
또 그러면 덥지 않을까?
살짝만 있으면 좋지, 그러니까. 살짝 우중충하거나 이러면 너무 마음이 또.
그래도 보는 맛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게 해외에서 보니까 반스 말고 유닛 게러지라고 그 R9T 머플러 만드는 데서도 이거 머플러가 나오더라고.
어.
팬아메리카 거.
어, 그래? 가격은?
그게 한 130 하는 거야.
아, 그게?
그리고 반스 거는 110? 근데 반스 거는 확실히 출력도 올라가고 소리도 땡땡하고 한데 너무 많이 하니까.
어. 아, 다 더 하니까?
아, 시원하다.
어, 존나 시원하다. 습하지도 않다. 딱 좋다.
이게 딱 라이딩의 계절이지. 딱 긴팔 하나 입고
아, 근데 이제 추워서 또 추울 거 아니야, 씨발.
다음 주 되면 또 명절적으로 확 추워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추석 때는 항상 춥던데. 아, 이 원래 포워드 스텝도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가방이 걸려.
투어가 하면은 막 일어나는 거 불편하지 않아?
아니, 요거. 앞에 거는 거. 앞에 거는
레벨, 아, 풋백을? 아, 뭐 풋백으로 안 해, 그거?
하이웨이 peg 요 정도만 할까 했는데
아예, 그거? 어.
완전 그냥 투어링이지 뭐. On-road touring이요.
아, 그렇긴 하지. 그렇긴 해도 어드밴스지.
왜 이러고 다니잖아 그냥. 아마 길목은 그냥 예산하러 가는 길 비슷하게 가긴 할 거야.
야, 대충 여기 가봤자 오른쪽으로 빠지지 않냐?
여기서 빠져.
그치?
여기서 빠져서 큰 길 타고 넘어가.
그치?
여기가 봄에 가면은 이 길이 진짜 이뻐.
원래 존나 많잖아. 일로 가다가 잠자리 존나 맞아.
<laughs>
<laughs> 진짜, 잠자리 존나 잡아, 여기 가다가.
여기가 박홍 가는 길도 일로 빠지거든?
어.
여기 길 진짜 이뻐. 나중에 한번 봄에 한번 가봐.
왜 이렇게 얼굴에 뭐가 다 터진 건가?
안 오는데?
어?
안 와, 안 와.
그래? 아.
스크린에도 붙는 거 없는데?
진짜 벌레가 쳐 뒤진 건가?
벌레가 뒤진 거 아니야?
벌레가 있나? 나 봐봐, 알았어. 뭐야? 내 얼굴에?
벌레 같은데? 그 날파리 같은 거, 하얀 거. 비가 묻었으면 여기 보였겠지? 혼자 뭐 안전거리 200m씩 챙기고 있어.
야, 진짜 뭐야, 왜 갑자기 왜 존나 타? 술 취했나?
핸드폰 보나? 술 취했나? 술 취했을 수도 있어.
어, 진짜 술 취했을 수도 있어.
여기 노인네들 많아가지고.
어, 명절이야 이때쯤이면.
아, 별로 마주치고 싶지 않은 차다.
저 차 뒤로 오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1차선 먹을게.
에.
앞에 화물차 있어가지고.
에. 야, 너 안에 머티 입었냐, 땅?
아니, 반팔 입을 거는 안 입었어.
어? 너가 메시 아니야?
메시야.
안 춥냐, 씨발.
딱 시원한데?
어, 그래? 야, 니 말대로 뒤쪽은 좀 쌀쌀하긴 한데?
난 지금이 딱 좋아. 내 거 자켓 가방 있긴 한데 자켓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이따 많이 추우면 얘기해.
에?
아마 저거 후드도 하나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후리스 후드 하나 있을 거야. 할리 거.
오케이, 오케이.
교차로나 이런 데 있으면 항상 조심해서 내 신호여도 참고 가라고. 우리 방의 모토는 그거라고 얘기를 하잖아. 가늘고 길게 타자고. <laughs>
그래, 너 개같이 타잖아.
칼국수.
에.
근데 칼국수는 내가 더 무서운 게 난 타이어가 탈려.
괜찮아, 칼국수. 나는 좀, 나 버텨.
난 못 버텨. 호돌돌.
A few moments later.
다 왔다리, 다 왔다리, 진짜로 다 왔다리, 광장까지 다 왔다리. 얘는 끝까지 운전. 네.
칼국수.
원래 이 이마트 앞에가 근본 주차장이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지. 짜짜짜짜짜. 뜨뜨뜨뜨뜨. 1단에서 사이드 내려버리기.
이렇게 보면 되냐?
와, <laughs> 최악이다 진짜.
맛있게 드세요. 네.
20 minutes later.
과연 차가 많을 것인가? 케밥 케밥. 코랄커피였구나.
GS가 나왔네?
한 블럭 앞에서 빠질게요.
에.
여기 어딘가 클럽도 하나 있었는데. 여기서 빠집니다. 조심. 엄청 크다 이거.
어, 존나 큰데?
너 기름 얼마나 남았어?
나는 아까 어디서 넣었어, 기다리다면서.
아, 편의점만 안 연 거였어?
어.
에, 난 저기 주유소 자체가 안 연 줄 알았네.
아따, 노래 좋고, 바이크 좋고.
아, 노래 키면 노래가 수음돼서 노래 안 켰어.
아, 그래?
예산 도착하면 5시 반, 커피 한 잔 먹고 넘어오면 6시, 7시 되겠다.
아, 이거 아까 떼고 좀 올 거야.
저 주유소 들어가서 잠깐 떼.
하늘발을 다시 벗는 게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laughs>
씨발, 나 아까 거기서 1950원 넣었는데.
왜 셀프가 아니야?
어, 나오네. 아따, 시원하다.
슬픔 조심. 저 설마 비구름 아니지?
어?
앞에 저거 비구름 아니지?
비 아닐 것 같은데? 저 앞에 빨간불이네.
응, 봤어.
어디 처마 밑에 들어가 있을까?
그러니까 비면 문제겠는데? 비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나무에, 아, 나무란다. 산에 걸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구만.
아, 처음 올 때도 꺾어서 왔잖아. 그 왼쪽에 다 좀 저랬잖아, 그지?
그니까.
대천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도 왼쪽에 먹고 있었잖아.
그치. 어차피 우린 서해안 쪽으로 올라가니까 그렇게 저거 있을 것 같지 않아. 없어지는 차선 아니야?
여기? 그래, 그래.
들어와.
어.
앞에 70km. 아, 근데 여기가 원래 이렇게 칼국수가 많았나?
칼국수 신경 쓰구나. 나는 신경 안 써가지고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laughs> 신경 존나 쓰이.
<laughs>
이 개 같은, 나 털리는 거 보이냐?
살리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칼국수에서 너도 병신이고.
이거 보일걸? 존나 털리지. 칼국수. 야, 산에 구름 걸린 거 봐. 아, 존나 멋있다, 저거. 하지만 우린 좌회전 할 거죠?
아, 고개 까딱까딱 한번 해주고.
저거는 비가 확실해.
어디?
저거는 비가 확실해.
저기, 저기?
저긴 비가 확실해. 이쪽은 그냥 흐린 거야. 우리도 좌회전. 조심해라.
진,
깊다.
이 초보자들이 딱 제꿍하기 좋은 코스구만.
음.
엔지니어 개 뜨거워.
<laughs> 덥지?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지금. 지금 바지가 오줌 싼 거 같이 뜨거워.
쭉 하겠다. 촥촥?
혼자 하체가 사우나요. 엔지니어 개 뜨거워. 야, 혹시라도 집 가다가 비 오면은 그 니거 흡기 뭐 양파망이라도 씌워야 되냐?
어. 그러니까 내 거 이거 없지 이거 하면 엔진 망가질 텐데. 못 빨아당겨서.
그거 뭐
왜 다시 하나 사야겠다. 옛날에 원래 저 망이 있었는데,
어.
원래 씌우는 망이 있거든. 레인망?
어.
그게 지금 다 늘어나가지고 하나 사긴 해야겠다, 그걸로. 다음에.
늘어진 거 그냥 그 뭐지 수선집 가서 고무줄 바꿔달라고 하면 안 되나?
어, 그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이 안감 고무줄이 늘어난 거잖아. 그럼 이거 다시 터가지고 고무줄만 바꾸면 되잖아.
그치.
엔지니어 씨발 50도 찍었다. 빨리 좀 가자. 어우 뜨거워.
그러니까 엔진 그거 알지? 가만히 있다가 도도도도 하면서 자기가 이거 그거 하는 거. 지금 그거 됐어. 얼마? 계속 섰다 갔다니까 그런가.
못 달려서 그래. 못 달려서. 달려야 좀 엔진이 식는. 가랑이 이거요. 빨리 좀 가줘요. 우리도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음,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조심해. 도로 더러워.
에.
여기가 훨씬 싼데? 1890원?
아, 씨발. 나 아까 그거 1950원인데 서산이 존나 비싸다니까, 그러니까.
서산 이상해. 어우 뜨거워. 빨리 달립시다.
A few moments later.
사장님,
에, 들어가요.
수고하세요.
들어가요, 들어가. 조심히 가.
아, 조심히 가.
어차피 신호 걸려서 만나겠구만.
<coughs>